영웅을 선택하십시오. 4, 3, 2, 1. 저지하십시오.
자, 윈스 조심.
내려가야 돼.
돌방네.
나 내려간다.
내려갈게.
나 내려간다.
편하게. 자리 박네. 자리 사박 빠지고. 이렇게 들어왔어. 왼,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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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와. 오른쪽에 트레 들어갔어.
다시 가볼까?
아이, 가격도 큰일 났다. 유자망 다 빠져. 마지막에 랠리 키고 들어갈게요.
시간 딱 맞췄어.
트래킹, 트래킹, 트래킹. 세네, 세네, 세네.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야, 2층 그쪽 간다.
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천천히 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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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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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와, 나이스. 나 이거 먹을게요.
확인할게.
좀 맞아요 거기.
나 공격으로 힐 바뀌.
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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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간다 이거.
끝까지.
야, 이거 다른 팥갈비인데 정면에. 나 뽕 있다 이거.
또 필이네, 또 필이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니 또 힐 밴이야 저기. 싹 다. 아 이거 힐이야.
오른쪽, 오른쪽에.
빼자, 빼자, 빼자. 아, 나 2층 가는 중.
훨씬 낫네.
뽕선 가면 된다 이거. 야 이거 힐 밴 힐 밴 또 힐 밴이야. 점나 가야 돼. 뺐다 가야 돼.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즐기는데? 훨씬 낫네.
거점 못 비비나 이거. 와, 누군 거 봐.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이고 저 우리 살아야 된다. 우린 살아야 된다. 아, 뽕선 가요 이거.
레킹에 던지는데 왜 못 잡는 거지?
이거 야, 저 레킹 필인데?
맨날 잡아야 되는데.
좋았어.
디레킹 온다. 아이 몰라 살릴게 이거. 아이 나 부탁이다. 아이고.
라인 킬즈. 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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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란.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메이반 메이반.
아 2층 왼쪽 2층 먹는다 이거. 자탄 써도 돼요 이거. 힐 넣어줄게요.
오케이 2층 올라가.
아이고.
아니다 아니다 정면.
자탄 써주세요. 땡기자 이거. 아이 달벤. 계속 땡기자 이거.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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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브리 먼저 브리 먼저 브리 피 브리 피.
나이스.
제가 가드릴게요.
진짜 못 잡나 이거?
정확히 명중!
아이 불이 없다 이거. 아 일단 중간에 힐 다리 알벤이야. 알가줘. 아 다리 알가줘.
어, 잡고 싶었는데!
야 천천히 빨리 해줘봐.
나 이거
나 랄릭 살아.
에, 주방 없다. 나이스 프로즈. 다리아까지?
이거 필인데 이거.
트레 노리콜 트레 노리콜.
일단 근데 트레 이거.
너
나이스.
나 랠리 맞춘다? 줬어.
뭐야 혼자 또 뭐야 나이스.
나이스.
유튜브에 올려줘요잉. 봐줄게요 꼭.
야, 지금 유튜브 올려줘.
한 10번은 봐줄게
자탄?
아, 올려줘.
이번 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자탄에 매용.
그냥 뽕선 가면 된다 이거.
상대 메이병 없다.
상대 편한다 이거. 뽕설 해줘?
야, 뭐야.
야, 딱포스야.
렐리
오야 거기 트람 때려.
보란.
딱 미쳤어.
우리 트레, 볼필, 야, 볼 딱필, 볼 때려, 볼 때려.
트레 노리콜 트레 왼쪽에 트레 반피. 네?
나마시죠.
트레 트레 트레. 나이스.
오, 이거, 눌러볼게.
누구보다 빠르게.
아, 이게 1킬이 아니야.
자.
나이스.
1라운드
앞으로 나오시지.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계획대로만 하면 승리는 공격 시작까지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공격을 시작합니다.
제가 방패를 막아볼게요.
길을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야, 이거 2층 밀어보자.
다시 싸워볼까?
약간 바로 앞이야.
주방 있어요?
아, 쏘리. 괜히 밀었다. 야, 이거 안에 브리피, 브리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쏘리, 쏘리, 쏘리.
훨씬 낫네.
조금 밀어주긴 해.
아, 나 여기 혼자다, 여기. 나 여기. 아직
나 졌다 이거. 깔.
어이구. 내려올 걸 미안. 또 갈렸다.
2층 올라갈게요.
알갈죠? 갔어요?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어야, 윈스턴 설계가 저거?
야, 이거 브리.
이거 보면 아이고. 오케이, 여기서 버렸다, 이거. 아이, 또 갈렸다, 이거.
不许走！
아, 나와, 아이고. 와, 메이 개빡세네. 이거 뽕송 가면 돼요, 이거.
화물이 멈췄어.
뽕송. 뽕송 해줘요?
이거 좀 움직이게 도와줘.
거의 밀어볼까?
아, 이거 잡자, 이거.
나이스.
야, 그냥 땡기자, 땡기자. 잠시만, 사람 안 봐, 사람 안 봐.
죄송해요, 대장님. 자, 어디까지 했더라?
우리 자리 1층 있다.
아, 네. 아, 살렸어, 제발, 제발.
야, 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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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죽겠다게.
정확히 명중.
야, 거점 메일.
맞췄어.
아이고, 야, 못 줘.
야야야야야야. 좋았어 좋았어 여기.
수면 넣어놨다. 아이고, 미안. 아, 이거 내가 좀 힘들다.
할만하냐, 이거? 에비트 왜 이렇게. 어, 씨발, 바로 갔네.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일방매. 일방, 일방.
나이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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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동시 처치.
골방매.
얘들아 하나 얘들아 얘들아 하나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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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얘들아 하나 얘들아
보람, 보람.
나이스.
나봤어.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이거 거의 케어 안 되는데? 한 명 봐줘요.
유선 스탑.
나이스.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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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메이 뒤에 메이 뒤에 메이
야, 재워졌다, 이거, 야, 이거. 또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이거, 야, 자리야 갈렸다, 이거.
내가 갈렸다.
그럼 어쩔 수가 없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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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쟤네 불이 없어, 불이.
아니 우리도 못 간다 이거. 똥 채워서 가야 돼 이거.
벌펑 밀어볼게. 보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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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람.
야, 볼 던졌잖아 이거.
아.
가자 가자. 야, 볼 필, 볼 필. 야, 이거
메이반 메이반.
다리 얼었어, 다리 얼었어.
준비 완료.
야, 이거 석양 내절할 뻔했다 이거. 아이고 야.
궁극기가 준비됐어.
어, 이게 뭐야?
야, 이거 저 써봐요. 저 써봐요.
내 맘 보자.
야, 이거 입마 잡아, 입마 잡아. 아.
남은 시간 60초.
야, 한 명씩 잘라봐요. 상대 한 명 나간다.
다시.
어, 이겼다.
아, 쪽이야.
방금 뺐. 우리 완 거점, 우리 완 거점.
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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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맥크리.
뭐염?
나이스. 오, 씨발 저게 죽을 줄 몰랐네.
3명.